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 인재양성재단이 제삼 회 임시회를 개최하고 장학기금 기탁식을 진행했습니다. 시흥시 인재양성재단이 지난 십일일 시흥시청 글로벌센터에서 이천이십이 년 제삼 회 임시이사회를 열고 오천이백여만 원의 장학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기탁식에는 임병택 재단 이사장과 한국지엠시화정비 김운배 대표, 디와이엘라센 이종석 대표 등 관내 기업체 대표 총 일곱 명이 참석했습니다. 제삼 회 임시이사회에서는 제이 회 이사회에서 선임된 이성욱 이사를 환영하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장학생 활동 장학생 선발 및 지급 결정안, 이천이십이 년 삼 차 추가 경정 및 예산 변경안을 포함해 총 다섯 개 안을 의결했습니다. 기탁자들은 지역인재를 양성하는 뜻있는 일에 함께하게 돼 매우 기쁘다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을 응원하며 사회에 선한 영향력이 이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임병택 재단 이사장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학교급식이 어려운데도 해토미 장학기금을 전달해주신 대표님들과 지역을 위해 정성을 모아 장학금을 기탁해주신 지역 기업체 대표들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배움을 필요로 하는 시민에게 큰 응원이 될 수 있도록 재단에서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현주입니다.